무더운 여름날 100억 자산가 할머니가 공원에서 산책을 하고 있었다. 연일 계속되는 폭염에 땀을 너무 많이 흘렸는지 갑자기 시야가 흐려지며 어지러움을 느끼고는 비틀거렸다.
어머, 할머니 괜찮으세요?
뒤에서 다른 할머니가 급하게 달려와 그녀를 부축했다.
열사병 같아요. 일단 물부터 드세요.
그 할머니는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생수를 꺼냈다.
밖에서 더 걸으시면 위험해요. 제 집이 바로 앞인데 잠깐 쉬었다 가세요.
사양하려 했지만 더는 호의를 거절하고 싶지 않아 함께 집으로 향했다. 그 집은 소박했지만 정돈되어 있었고 낡은 가구들이 세월의 흔적을 말해주고 있었다. 테이블 위엔 여러 개의 약통이 놓여 있었고 그 옆엔 작은 수첩 한 권이 펼쳐져 있었다.
그런데 어디가 많이 안 좋으시나요?
당뇨도 있고 관절염도 심해서 수술이 필요한데 비용이 만만치 않더라고요.
아이고, 어쩌다.
문득 펼쳐진 수첩 속 빼곡히 적힌 요리 레시피가 눈에 들어왔다.
원래 요리 일을 하셨나 보네요.
네, 근처에서 작은 식당을 했었는데 갑자기 몸이 안 좋아져서 문을 닫게 됐어요.
할머니는 수첩을 들여다보며 고개를 끄덕였다.
요리를 오래 하셨나 봐요. 전문적으로 보이네요.
네, 젊을 때 부천에 살면서 부모님 식당에서 어릴 때부터 요리를 배웠거든요.
부천.
그 말에 순간 오래된 기억이 떠올랐다. 수십 년 전 부천에서 처음 장사를 시작했을 때 가게가 너무 안 되어 하루하루가 적자였고 문을 닫는 것도 고민하던 어느 날이었다.
사장님, 여기 제육볶음에 사과즙이랑 매실청 조금 더 넣어보시는 거 어때요? 훨씬 맛있을 것 같아요.
밑져야 본전이라며 따라했던 조언이었다. 그런데 그날 이후 손님이 하나둘 늘기 시작했다. 입소문이 퍼지며 가게는 번창했고 지금의 거대한 사업체로 성장할 수 있는 발판이 되었다. 그 은인을 찾으려 수소문도 했지만 끝내 찾지 못했다. 다만 또렷이 기억나는 건 그녀의 뺨에 있던 커다란 점 하나뿐이었다. 할머니는 눈앞의 여인의 뺨을 유심히 바라보았다. 그 자리에 똑같은 크기의 점이 있었다.
혹시 40년 전에 부천시장 근처 작은 식당에서 제육볶음 드신 적 있으세요?
그 할머니가 깜짝 놀라며 할머니를 바라보았다.
어머, 어떡해. 설마 그때 그 젊은 사장님이세요?
두 할머니는 서로를 알아보고 눈물을 글썽였다.
그때 덕분에 제가 지금까지 올 수 있었어요. 평생 찾고 있었는데.
할머니는 그날 은인과 오랫동안 이야기를 나누었다. 그리고 다음 날 조용히 변호사를 불렀다. 그 할머니 명의로 작은 가게가 마련되었고 초기 운영비와 치료비도 함께 전달됐다. 그녀는 극구사양했지만 할머니가 말했다.
내가 지금 도와드려야 마음이 편해요. 사실은 오래전부터 꼭 하고 싶던 일이었거든요.
그 진심 어린 말에 그녀는 끝내 고개를 끄덕였다. 얼마 뒤 새로 오픈한 그녀의 가게를 바라보며 할머니는 조용히 미소 지으며 말했다.
인연이 돌고 돌아 다시 빛이 되네요.